안녕하세요. 다나윤입니다. 여성들은 사실 아이를 낳고 큰 선택의 기로에 한번 서게 됩니다. 아이를 직접 자신이 육아를 할지, 키우면서 육아를 할지, 아니면 자신의 어떤 커리어를 살리기 위해서 회사에 다시 복직을 할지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저도 사실 결혼 후에 아이를 낳고 이제 가장 큰 고민이었던 것 같아요. 저 또한 이제 고민을 하면서 복직을 할까, 아니면 아이 키우는데 내가 전념을 할까 많이 이제 고민을 했던 게 생각이 나는데요. 저도 사실 베이비시터 분을 처음부터 좋은 분을 만났던 건 아니에요. 당연히 실패했던 경험도 있고, 실패했을 때 많이 울기도 울었어요. 그리고 회사 생활 안 하고 아이를 키우는 게 맞나 보다 라고 좌절하는 순간도 있었는데, 그래도 그 어려웠던 순간들을 잘 극복을 해서 지금까지의 어떤 워킹맘 생활이 유지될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제가 어떻게 해야 좋은 베이비시터를 만날 수 있을까요? 면접 볼 때의 어떤 팁이라든지 방법이 있을까요? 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떤 경험을 했던 선배로서 좀 조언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그거 한번 체크해 보셨어요? 복직을 할까 아니면 육아에 전념을 할까 아기 키우는 데 전념을 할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되게 고민을 되게 많이 하는데 스스로를 체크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저도 아이가 얼마나 예쁘고 사랑스러웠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직을 선택한 데는 이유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저를 체크를 해봤을 때 그런 모성애도 되게 중요하고 아이도 중요했지만 나의 어떤 성장에 더 중점적인 사람이었던 거예요. 나의 어떤 성장과 커리어가 끊기는 게 정말 싫었고, 그다음에 사회에 나가서 어떤 유대관계라든지 사회생활을 계속 유지하고 싶은 마음이 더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선택을 했는데, 반면에 아기에 대한 어떤 모성애라든지 정말 떨어지면 이제 힘들 것 같은 그런 마음들이 더 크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본인의 이제 마음이 어떤 퍼센테이지인 것 같은데, 조금 나는 내 자신이 너무 이제 아기에 대한 헌신이라든지 사랑보다 내 자신이 너무 중요해 라고 판단하시는 분들은 복직하는 거를 더 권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아기를 정말 나는 사랑하고 아기를 위해서 모든 걸 다 헌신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제 아기를 이제 육아하는 거에 집중할 수 있는 게 더 맞다라고 판단이 돼요. 그래서 그거는 본인의 어떤 성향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정확하게 체크를 해 보시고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그런 부분들을 잘 체크를 해 보시는 게 좋아요. 나를 가장 먼저 체크하고 항목들을 이렇게 체크리스트를 한번 써보세요. 내가 아기를 사랑하는 마음과 나 스스로 성장하고 싶은 마음, 두 가지 다 당연히 누구나 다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도 나는 어느 쪽에 더 퍼센테이지가 많이 이렇게 가 있는지를 체크해 보시는 게 중요하고요. 저는 그 이제 이후에 선택을 한 이후에 이제 고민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희 에피소드 하나 들려드릴게요. 제가 직접 경험했던 베이비시터와의 일인데요. 제가 출산 휴가 3개월을 쓰고 바로 이제 복직을 해야 됐던 상황들이었어요. 저 때는 사실 육아휴직이 그렇게 보편화되어 있지 않아서 사실 바로 이제 복직해서 회사 일을 해야 될 수밖에 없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빠르게 좀 베이비시터 이모님을 구하고 나서 이제 아이를 맡기고 이제 회사 생활을 이제 유지를 하게 됐었죠. 근데 이모님이 맨날 아침마다 이제 출산 4개월 차였는데 제가 아침마다 맨날 지각을 하시는 거예요. 아침에 3분, 4분, 5분 이렇게 조금씩 지각을 하시는데, 제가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싶었던 게, 저도 맨날 지각 안 하려고, 회사에 지각을 안 하려고 그 이모님 만나서 이제 아이 상태라든지 이런 거 좀 이야기를 드리고 나오면 막 이제 맨날 뛰는 거예요. 맨날 뛰었기 때문에 막 무릎도 아프고 몸이 이렇게 아무런 상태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몸이 막 여기저기 쑤시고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이거 아침마다 내가 이렇게 뛰는 건 정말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조심스럽게 이모님한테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되죠. 제가 이모님한테 이제 드렸던 말은, 이모님, 제가 좀 아침에 매번 지각을 하게 되는데 좀 일찍 와주실 수 없을까요? 라고 하고 좀 정중하게 이야기를 드렸어요. 제가 매번 사실 아침마다 회사 시간에 맞춰서 뛰는 게 너무 힘들어서 그래요. 시간만 조금 맞춰서 와주세요. 라고 정중하게 부탁을 드렸는데 이제 이모님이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아니 정말 애엄마가 진짜 아침마다 일할 만한 나게 그런 소리를 하고 있어. 아니 지하철이 늦은 거고, 마을버스가 좀 늦게 온 거지 내가 일부러 그렇게 늦으려고 늦은 거야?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니 일하러 온 사람한테 그런 소리를 해 아침부터 라고 얘기를 하니까 저도 사실 아, 내가 아침부터 말실수를 했나? 되게 고민하면서 사실 회사에 출근을 했고 회사에 가서도 사실 일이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이제 아기가 혹시라도 잘못되면 안 되니까 정신없이 어떻게 일을 하고 퇴근하자마자 이제 이모님한테 가서 바로 이야기를 드렸어요. 아, 제가 정말 죄송했다. 제가 좀 경솔했던 것 같다. 아침부터 이렇게 일하시러 오셨는데 그런 말씀 드려서 죄송하다라고 얘기를 했더니 이모님이 저한테 한마디 하셨어요. 아니 애 엄마가 이렇게 꼴보기 싫으니까 애도 꼴보기 싫어지고 일할 맛 안 나. 그러니까 나는 오늘까지만 나오는 걸로 하겠어 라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 소리를 듣고 정말 이모님이 가신 후에 정말 많이 펑펑 울었어요. 이모님이 가셨는데 이제 제가 아이 분유를 챙겨줘야 되고 또 이제 식사를 챙겨주려고 부엌에 가서 이제 그릇을 이렇게 뒤집었는데 그릇이 정말 제대로 설거지가 안 된 그릇이 그냥 막 이렇게 덮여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아기가 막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우유 먹을 시간인가? 아니면 아이가 쉬야를 했나? 싶어가지고 기저귀도 보고 또 이제 우유 먹은 시간도 찾아보고 했는데 우유 먹은 지 얼마 안 된 걸로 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유는 아닌가? 그리고 어디가 아픈가 해서 계속 좀 맘졸이면서 아기를 봤었는데 결국은 아기 우유 먹는 시간을 엉터리로 써놓으셨던 거예요. 아기한테 우유를 제가 주니까 아기가 정말 배고팠다는 듯이 막 쭉쭉 빨아먹더라고요. 아기 그런 모습을 보고 정말 눈물이 나서 이렇게 저도 이제 펑펑 울면서 아, 내가 너무 나만 생각해서 우리 아이를 생각 안 하고 나만 생각해서 이런 선택을 하게 됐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그럼 이모님을 다시 뽑는 걸 고려하지 않고 그냥 집에서 쉴까? 복직하지 말까? 라는 생각들을 수없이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때 다시 한번 이제 독한 마음을 먹게 돼요. 나는 정말 이번에는 좋은 이모님을 만나고 말 거야 라고 생각해서 이제 저만의 어떤 방법으로 면접을 보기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어떤 방식으로 이모님을 뽑아서 그 뒤로 쭉 아이가 이제 클 때까지 함께 하게 되는지 그 노하우들을 좀 이야기를 드릴게요. 다음 시간에도 제가 꼭 도움이 되는 이야기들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